안녕하세요, 세경트럭입니다. 요즘에 이제 트랙터도 문의들을 많이 주세요. 그래가지고 저희들이 지금 네, 보이시나요? 네, 맥쎈, 네, 하이탑 트랙터 차량이 이렇게 들어와서 네, 이렇게 지금 영상 네, 촬영하고 있습니다. 보시면은 뭐 외판 상태부터 거의 신차급입니다. 아무래도 얘가 이제 22년 거기다가 이제 10만 킬로밖에 주행을 안 했기 때문에 뭐 엔진 컨디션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정말로 거의 인판급 차량이라고 보시면 돼요. 아무래도 이제 이런 차들은 마력수 자체가 높기 때문에 아무래도 주행거리나 이런 게 소형 화물들에 있는 이제 마력 낮은 차량들이랑 엔진 이제 컨디션 자체가 완전 다르기 때문에 예, 10만이면은 완전 뭐 거의 신차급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. 네. 보시면은 뭐 위에도 보이시는 것처럼 뭐 이렇게 무시동 에어컨 뭐 이런 식으로 다 장착이 되어 있고 일반적으로 굉장히 깨끗해요. 거기다가 국산 차들 색상이 저는 조금 아쉬운 부분들이 많았는데 맥센은 요번에 채택을 좀 잘 한 것 같아요. 네, 고급지게 좀 약간 레드 컬러로 해가지고 약간 이게 뭐 붉은 뭐 와인색이라 그래야 되나, 하여튼 네, 굉장히 컬러도 되게 이쁘게 나온 것 같고 로고는 좀 촌스럽긴 한데 <laughs> 그래도 뭐 이런 거는 스티커니까. 네, 아무튼 뭐 사이드 미러 같은 경우도 굉장히 지금 잘 돼 있고, 네, 뭐 카메라도 보시면은 뭐 이렇게도 있고, 네, 이렇게 옆에 사이드로 굉장히 잘 해놨어요. 보시면은 이렇게 네, 카메라까지 녹화가 되는 블랙박스까지 다 돼 있어서 뭐 뒤쪽에도 카메라 다 들어가 있고, 네, 뭐 작업증 같은 거, 네, 거기다가 케이블 선들도 새 겁니다. 뭐 많이 사용을 안 해서 뭐 기름때 끼거나 먼지때 낀 것도 없고 굉장히 깨끗해요. 예, 안쪽도 보시면은 아무래도 트랙터나 뭐 아무래도 이제 저희들이 이제 여기 위에 이제 뭐 wing body라든가 뭐 앞놀이 있던가 뭐 이런 게 있으면은 뭐 뼈대 보기가 좀 힘든데, 보시면은 이 트랙터들은 확실히 이런 건 좋은 것 같아요. 아무래도 요 속 부분까지 예, 다 볼 수가 있어서 아무튼 요 판 상태도 구리스 잘 발라져 있고, 네, 이런 부분들도 서스로 잘 마감을 해놔서 아무래도 좀 더 부식에 강하게끔 네, 이렇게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거기에 뭐 소모품 상태는 앞 타이어나 뭐 이런 것도 다 괜찮은 편입니다. 이제 축 타이어만 좀 이제 상태가 안 좋고 나머지는 한 7, 80% 정도 남아 있는 상태고, 사이즈가 확실히 트랙터들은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. 간혹 이제 고속도로 다니면은 아직도 뭐 노부스 같은 것들도 아직 트랙터가 돌아다니긴 하더라고요. 아무래도 뭐 차량이라는 게 그만큼 뭐 관리만 해주시면은 충분히 오래 타실 수 있는 차량인데, 아무래도 저희들은 이제 좀 이제 좀 질려서 바꾼다던가 아니면 이제 수리비나 이런 것도 충당하기가 좀 힘들 정도로 이제 너무 자주 나온다, 뭐 이럴 때 이제 차량을 바꾸시는데, 아무튼 뭐 요 차량 뭐 이렇게 트랙터 필요하신 분들 가져가시면은 네, 짱짱하게 한참 이용하시기 딱 좋을 것 같아요. 네, 연료 필터 부분도 깨끗하고 아무래도 이제 2대 차주가 되시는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첫 번째 리스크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제 첫 번째 차주께서 예, 안타깝지만 네, 리스크를 많이 지셨기 때문에 아무튼 요 2대 차주가 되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기회의 트랙터 차량이 아닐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. 네, 맥쎈 차량이고 22년형이고 22년식이고요. 거기에 이제 실주행거리 10만 킬로입니다. 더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저희 세경트럭으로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It's strange, I know, but I feel like you're here with me, like chasing ghosts. I know you're out there.